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 아수바라 실히의 딸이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돌아오지 아니하였, 아니하였더라. 이외에 여호사밧의 시종 행적은 하나니의 아들 예후의 글에 다 기록되었고 그 글은 이스라엘 열왕기에 올랐더라. 유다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던 자였더라. 두 왕이 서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clears throat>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하시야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으신 것들을 피하시, 파하시리라 하더라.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아멘.
아멘. 네. 자, 이제 여호사밧에 대한 마지막 이제 장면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어, 실제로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굉장히 그 따랐던 또 기도했던 말씀을 정말 사랑했던 그런 왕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가나안 땅에는 굉장히 많은 어떤 산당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삼십일 절에서부터 삼십삼 절의 이 말씀은 거룩에 대해서, 하나님 거룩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거룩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우리 안에 있는 산당, 예, 이 산당은 이제 우상 숭배를 하는 장소였지 않습니까? 가나안 사람들이 산당들을 엄청 세워가지고, 예, 그것에서 이제 그 가나안 족속들이 우상을 섬기던 그런 장소였던 것이죠. 자, 그래서 이 가나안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던 이 산당들을 하나님께서 다 허물어 버리라고, 예, 말씀을 하셨는데 이것이 다 무너뜨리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나가는 데 있어서 이 산당이 철저하게 굉장히 걸림돌이 되었는데요. 삼십이 절에 보니까 예, 이 여호사밧이 그 아사의 길로 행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면서 살았는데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이 정직이라는 단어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의 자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눈에 보기에, 예, 이렇게 평가하시기에 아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다라는 그런 아, 평가를 하였는데도 불구하고 삼십삼 절에 보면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예, 산당이 많아서, 예, 원문에 보면 산당이 많아가지고 백성들의 마음을 완전히 하나님께로 돌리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이렇게 고백하지만 또 여전히 내 안에 있는 이 산당들, 내 안에 여전히 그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나의 우상들, 그것이 무엇인가, 죄의 습관들이 무엇인가, 이것을 철저하게 뿌리채 뽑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데 여전히 내 생각 가운데 남겨두고 내 마음 가운데 남겨두고 아니면 내가 은밀하게 행하는 그 죄들이 무엇인가를 한번 내 안에 산당이 무엇인가를 봐야 됩니다. 돈을 사랑하는 마음, 이기적인 마음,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 교만함들, 내 안에 있는 부패한 본성을 따라 살아가는 마음들, 음란함들, 더러움들, 이기적인 것들, 또 조급한 것들, 거룩하지 못한 것들, 또 관계에 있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파괴시키는 모든 것들, 우울한 것들, 아, 또 이 세상 속에서 우리를 끊임없이 아, 성공으로 내몰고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마음을 빼앗기게 하는 것들이 무엇인가. 예, 이것을 철저하게 제거해야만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들 안에 거룩한 성령의 기름을 부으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첫 번째 적용입니다. 혼합주의를 배격하자. 예, 하나님 또 예배드리고 또 내 안에 여전히 죄를 사랑하는 마음, 이것이 이제 혼합주의죠. 이 모든 것을 철저하게 주님의 보혈의 피로, 보혈로 깨끗이 씻고 성령의 불로 오늘도 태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죄는 끝까지 죽을 때까지 우리 안에 남아 있습니다. 부패한 본성으로 인해서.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철저하게 나의 산당을 제거해야만, 성령의 불로 태워야만 주님과 함께 친밀한 동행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적용, 내 안에 있는 산당을 완전히 철거하자. 두 번째는 이제 이 우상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보면 악인과의 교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십니다. 악인과의 어떤 교제 이상, 동업이라고 할까요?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것을 보게 됩니다. 삼십오 절에 보니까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였던 자라. 우리가 이전에 아사, 아, 아합왕을, 북이스라엘 아합왕의 아들이거든요. 이 아하, 아하시야가. 그러니까 아합왕하고 한번 또 교제해가지고 사돈을 맺어서, 예, 그, 어, 나라를 또 칠, 치러 가지 않았습니까? 길르앗 라못 전쟁을 치러 갔다가 한번 크게 혼, 혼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전쟁에 패하고, 그리고 그 아합 왕이 그 자리에서 무심코 쏜 화살에 맞아 죽지 않습니까? 이런 하나님 앞에서의 어떤 그 징계, 어떻게 보면 악인과의 교제, 악인과의 어떤 군사적인 동맹으로 인해서 예, 징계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아하시야와 교제했는데, 이 교제는 무슨 교제냐면 경제적인 이익을 위한 교제였어요. 돈을 벌기 위한 것이었어요. 금을 얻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삼십육 절에 보면 두 왕이 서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이게 동역했다라는 거예요. 동맹으로 동역했다라는 거예요. 배를 만들어서 이제 이 배를 통해서 오빌에 있는 금을 얻기 위해서 배를 함께 만들었습니다. 근데 삼십칠 절에 보니까 예, 왕이 이제 엘리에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경고하죠. 왕이 아하시야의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을 파하시라 하더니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다. 그러니까 오빌에 있는 그 금, 예, 그 금을 결국은 가져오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이 배를 다 파손시켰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악인들과는 교제를 해야죠. 그들에게 예수를 증거하고 그들에게 예수님을 믿도록, 우리가 믿지 않는 악인, 뭐 악인이 여기란 악인이나 하나님의 뜻에 반하여 사는 사람들을 말하지 않습니까? 불신자들을 말하지 않습니까? 오늘도 그들과 함께 대화하고 교제하고 밥 먹고 할 수 있지만 그들과 함께 도 손을 잡고서 멍에를 함께 해서는 안 된다. 결혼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사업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어, 여기에 보면 시편 일 절에 보면 복 있는 사람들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자, 서, 그들과 함께 악인들의 꾀에 따르다가 서다가 그리고 앉게 되는, 함께 동업하게 되는 것 하나님께서 결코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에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도 섬기고 보이는 이 금의 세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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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의 세상도 함께 사랑하는 이 마음, 여호사밧의 마음이 여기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두 번째 적용은 내게 아하시야가, 아하시야가 누구인가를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네. 그 사람에게 내가 예수님을 전할 사람이지 함께 동, 동업하고 함께 결혼할 대상은 악인 아니라는 것입니다. 악인과 함께 멍에를 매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적용의 말씀은 우리가 우리 주위에 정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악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악인들, 또 그들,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합시다. 이십삼 일 날 함께 이 교회에 올 수 있도록 그들을 축복합시다. 문자도 보내고 기도하고 그리고 전화도 그리고 함께 할 수 있다면 식사도 하고 그들을 축복합시다. 그러나 우리 주위에 그것을 경계선을 넘어서 우리와 함께 동맹, 어, 동업하고 결혼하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 간의 동역들, 그 모든 것들 오늘 여러분들이 깨끗이 잘 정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사람들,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사람들과 더불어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내려놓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산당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든 산당들 다 철저하게 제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불로 불로 태워주시고 성령님 우리들 가운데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부여 주님의 보혈 우리 눈과 우리 귀와 우리 마음에 충만히 뿌려주셔서 거룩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불신자들을 만났을 때 그들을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주님의 그 주님이 그들을 사랑하는 그 긍휼의 마음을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셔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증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을 불쌍히 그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귀한 마음들을 우리에게 부어 주옵소서. 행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금을 얻고자 하기 위해서, 돈을 더 많이 벌고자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들과 함께 손을 잡고 일하지 않도록, 그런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음, 함께 멍에를 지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의 일터와 가정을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이 전쟁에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기름 부어주시고 우리 주님의 새교회도 말씀과 찬양과 기도의 집으로 든든히 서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 또 선교사님들, 이 나라의 민족과 북한 땅, 스코틀랜드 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어제 김장하느라 고생 많았죠?